어, 여기 말고 여기 여기.
별짓을 다 한다 진짜.
야, 그냥 튀김 깔아놓으면 안 되냐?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서 옷을 막 벗는 거야. 깜짝 놀랐어.
미미야, 우리 크림 막걸리 사가지고 가자.
여기다 넣어갖고 가자.
어.
그게 녹으니까, 그지?
어. 와. <laughs> 아, 이게 내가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우와.
어, 완전 가득 담아.
와, 진짜.
이오팔공.
어. 우와. 네. 뭔가 포장법이 되게 참신한데? 네. 빠빠.
아, 저희 지금 도착했어요. 오늘 비가 많이 왔는데 다행히 지금은 좀 그쳤거든요. 오늘은 저희 친구들이 이따 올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빨리 저희가 먼저 도착해서 준비 좀 해놓고 친구들 오고 있는 중이래요.
어이, 엄마.
해열은 가위 그렇게 하면 위험하지. 해열은 너 카메라 이렇게 좋아?
응.
어?
들이 있어.
어, 트리 있어. 저로 가봐. 어, 저거 트리 좀 예쁘게 좀 세워놔 봐봐, 해열은.
아. 빨리, 빨리.
장박하니까 할 게 없어서 너무 좋아요.
에. <laughs>
오자마자 짐만 풀고 난방만 해놓으면 되니까 너무 좋아.
엄마.
어, 따뜻해.
이거 개 개는
아, 배가 자, 배가 치우나 봐.
태연이 안녕.
김우린 배우 어때?
안녕하세요. 야, 여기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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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세워놓을게. 어. 아우, 너 신나셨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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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있는데.
괜찮아. 오름이 안녕. 우와, 야, 대박 넓어.
괜찮지?
야,
아, 나
그래도 꽤.
완전 따뜻한데?
이거 있어.
그지?
어.
따뜻하지?
없어.
와, 여기 진짜 진짜 따뜻하다.
없어.
야, 집보다 따뜻해.
어.
해오름 안녕.
음.
해오름.
뭐야.
참나 진짜. 그럼 눈 내리는데 이 밑에서 이렇게 해서 고기 구워 먹어 둘이서.
도와줘?
아니? 초벌을 해가지고 또 이제 안에서 구워 먹을 거예요. 카메라, 마이크.
진짜?
어.
신기하다. 나 이런 처음 봐.
어, 어. 지금 제 옆에 있는 사람이 저희 와이프의 절친 베스트 프렌드이자 그 <laughs> 배우 김우린 양이에요.
네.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가식적으로 하는 거야, 표정을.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어, 지금 너무, 지금 너무 가식적이잖아, 지금.
표정? 내 표정이 뭐가 가식적이야.
어, 어, 누나! 미미 누나!
그 너 나한테 원래 누나라고 안 부르잖아. 저 가식.
누나라고 부르는 사람 몇 명 없지 않아?
야, 그치? 야, 지가 더 가식적이면서 나보고 가식적이래.
그 김우린 배우는 아, 지금 엄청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는 배우고요. 어렸을 때부터 다 친해가지고 장난을 많이 쳐요.
얘랑 얘를?
아니 아니. 너 뒤에 있는 거랑. 얘를 여기다 넣을 거고.
음.
자, 이거.
나 그 유튜브 너무 웃겨가지고.
이것 봐.
아니, 미친 것 같아.
아니, 아니, 미비가 그 있어. 자기 당황하면 나오는 그게 있어. 말 살짝 빨라져. 한 영 점 오 배 빨라지면서 다리 살짝 이렇게 하면서.
아?
근데 그게 뭔데?
대원 잘 만들었다.
봐봐. 뭔데?
당황하지 않을.
하트야?
그러라고. 나 그거 보고
다시 만들어봐,
어.
아, 너무 웃긴 거야.
하트.
집에서 깔깔거리면서.
아.
장난 아니다 우리 지금.
왜?
오합 지졸인데? 빼서 여기다 껴.
여기다 끼우자, 그래.
돌려.
그 다음, 여기도 작은 거에도?
어, 작은 여기 말고 여기 여기. 야, 우리 공순이들 같아.
어, 우리
완전 우리
<laughs> 뭐라고?
완전 열심히 하고 있어,
공순이들 같아.
야, 다리 똑같이
지금.
아, 그래, 우리 셋 다 이러고 있잖아.
하고 너.
나 살짝 이렇게 피했잖아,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초벌을 해서 구워 드셔보세요. 저는 이게 항상 이렇게 해서 해먹거든요. 왜냐면 밖에 추워서. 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요. 제 탕마카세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다들 입이 짧다 그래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좀 많이 준비를 했는데, 이 주물럭인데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갑니다. 제가 만든 주물럭. 오늘 탕마카세 준비돼서 다들?
탕마카세?
어.
어.
탕마카세가 뭐야?
탕마카세는 뭐야? 아, 탁, 탁 마카세.
언니가
어.
탕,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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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아, 탁 트인, 탁 트인.
어, 어.
언니가 그걸
애들이 이제 마흔이 되니까 약간 이제 이게 회로가
어, 그러니까. 아유.
그냥 우리 같이 쓰는 거야.
조금씩 늦어진다.
뭐가 돼? 마흔이 돼?
까지마. 없는 데서 까지마.
야, 마흔이 돼?
<laughs> 우리 다 들려. 아, 야, 내일 모레 마흔이야.
미쳤나봐.
탕마카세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진짜.
미쳤나봐. 야, 그런 거 하지 마. 나 징그러.
내일 모레 마흔이야, 진짜.
소름이야.
들고 와. 이자.
야, 이거 샴페인 잔이다.
아, 샴페인 갖고 올걸. 응.
아, 샴페인 있어?
샴페인 갖고 올걸. 아, 그래서 왠지 샴페인 갖고 오면 너가 잘 먹을 것 같은 거야.
갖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니까.
근데 화이트 와인 갖고 왔어.
어. 아,
좀
너 화이트 와인
그래?
먹어봐.
먹어.
차갑게 해가지고 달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먹어봐.
나 달달한 거 좋아하니까. 어차피 내가 먹어봤자 뭐 얼마나 먹겠냐.
<laughs> 술지.
<laughs> 어, 내가 얼마나 먹겠냐.
술지, 술지. 야, 요즘에는 뭐지? 알쓰라고 안 하고 술지라 그러더라.
술지가 뭐야?
술.
술꼴찌.
아야.
아,
술찌질이.
아, 좋다, 좋다.
술찌질이.
술찌.
술지지.
<laughs>
술꼴찌도 좋다.
귀엽다.
술찌질이.
귀엽다, 그건 귀엽다.
술찌, 술찌.
어.
안 무서워.
오, 맛있겠다.
나 안 무서워.
이게 뭔지 알아?
어, 이거 머리띠 대신.
통, 통고기야.
우와.
지금 익혀져 있는 거. 이대로 그냥 지금 한 시간 동안 플레이팅 한 거거든?
미미 따로 줘?
어, 어, 나 여기다 따로 먹을게.
됐어.
얘, 너 솔트 따로 줄까?
아니, 괜찮아.
반찬 없어.
미미야, 비주얼 장난 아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어,
반찬
작살난다.
대박이다, 진짜.
없어서 못 먹어.
그치. 이것도 구워서 먹는 거야? 한 번 더?
응? 아니 아니 굽는 거 아니야. 그냥 그대로.
아, 진짜?
응.
그냥?
그런데?
응.
배우는 못 이겨요.
좀 녹, 녹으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찍을. 이거 아까 우리 받아온 거 있잖아.
어. 우와.
그대로 있어. 진짜 맛있겠지?
어. 그라울러 챙기길 잘했다.
어.
근데 이걸 어떻게 먹어봐? 수저로 퍼먹어야 돼, 막걸리.
어, 막 퍼먹어도 되고 뭐.
약간, 약간, 어, 약간 이게 녹아 좀 있으면 금방 녹을 거예요. 따뜻해가지고.
다 먹었어?
아, 너무 더운데? 미미야, 저거, 저거 난로 살짝만 줄여봐.
야, 뭐야?
어.
맛있지?
뭐야?
나 이거.
것 같아.
거봐, 내가
약간 <laughs> 우유 아이스크림.
밀키스.
음, 음.
우유 아이스크림.
아니, 진짜 맛있다니까. 저희 저희 그 어디야, 여기를 오셔서 환영합니다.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짠. 잘 먹는다.
나 지금 쉬지 않고 혼자 너네 뭐
<laughs> 그러니까 얘 잘 먹는다.
아,
딴짓하고 말하는 동안 쉬지 않고 혼자 계속
너 먹어.
진짜 많이 먹어.
어. 야, 또 있어.
야, 진짜 먹을 거 진짜 많아.
고기 다른 종류 또 있어.
나 지금 천천히 먹을 거야. <laughs>
이게 내가 특제 특제 소스를 만들어가지고 만든 거라.
폭발했다.
나 요즘 목청, 목청 호파였어.
입 터졌다.
왜?
아, 진짜 많이 먹어.
응, 진짜 잘 먹어.
쉬지 않고 먹고 있어.
평소에 많이 안 먹을 거 아니야.
입 터졌어.
그래, 오랜만에 먹는 거지.
이거, 이거, 이거 좀 더 익어야 되지.
어, 좀 더 익어야 돼.
그냥 오늘 먹고 내일 굶으면 돼. 그러면 찌진 않아.
야, 아니야, 너 못 굶어.
<laughs> 빠지진 않지만 찌진 않아. 내 방법이야.
지는데.
어, 내 방법이야.
나는
아, 먹어봐.
미치는데?
오늘 밥이랑 먹어야 진짜 맛있는데.
음.
밥 먹어. 음, 맛있다.
뭐야?
맛있죠?
음! 맛있어. 근데 뭐 들어가는지 안 물어봐.
어.
<laughs> 우리 안 하거든.
맛있다.
맛있지? 너
아니, 진짜 부드럽다, 이거.
그지? 맛있지? 어, 맛있다.
음. 야, 이거 깍두기 나중에 먹고 깍두기 썰어서 고기.
너 볶음밥? 볶음밥 일단 해먹자. 먹는다.
맞아.
야, 밥 안 먹는다면서.
아니, 너 됐어.
탄수화물 안 먹는다면서.
아, 근데 오늘 이렇게 많이 먹어도 돼. 이런 데서 술도 많이 먹고.
야, 근데 여기서 먹고 화장실 한번 갔다 오잖아? 그러면 살 좀 빠져있어. <laughs> 술 먹으면 계속 화장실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야. 검정색 애들 앞에서 나 혼자 너무 튀는 거 아니야?
진짜 별짓을 다 한다 진짜.
그럼 어떡해. 정말 나가서 찍고 말아야. 이거 하나 조명.
아, 그래서 우리 그 누나 누나들 여기 우리 별장에 온 소감이 어때요?
좋아요.
완전 좋지.
너무 좋아.
어, 좋아. 너무 아늑하고 좋아.
응.
그리고 우리 집보다 더 따뜻해, 여기.
그지? 덥지?
나, 아니, 나 원래 따뜻하다 그래서 이 정도일지 생각 못했다.
거봐, 내가 덥다 그랬지? 응.
근데 진짜 반팔이나 나시 입어도 돼.
그래, 그래. 내가 반팔 입는 이유가 있다니까?
어, 진짜 나시 입어도 돼.
더워. 여기서 좀만 움직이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여기 땀나. 여기 비와.
맞아.
<laughs> 너 아까 비 왔지?
나 안 하던데?
<laughs> 너 아까 장마 쏟아졌지?
아, 진짜 뭔 비 왔다는 소리를 해. 너 나한테 너무 많은 걸 배운 거 아니야, 미미야? 아니,
티니한테 배운 거야?
어.
말투를 내가 맨날 미미.
아, 티니 맨날 울거든, 여기가. <laughs> 아, 비 너무 부어.
어, 잘 되고 있어. 피자.
이건 여기다 먹어봐야겠다. 봐봐, 봐봐.
와.
잠깐만. 됐어.
아, 이게 고기 잘랐어.
오, 잘하는데.
가위로 잘라주면 돼.
우와.
어.
어. 맛있다.
음.
응.
맛있지, 맛있지.
완전.
음.
난로 피자가 짱이야.
음.
오늘 입 터졌어?
어.
어떻게 불고기랑 페퍼로니.
야, 불고
페퍼로니 완전 맛있어.
페퍼로니. 페퍼로니 짱이지?
진짜 맛있어.
김치 부침개 한번 먹어보자.
그래.
아, 빨리 빨리 해보자.
야.
아, 내가 갖고 올까?
알았어, 알았어. 어.
진짜로?
장난 아니야. 깜짝 놀랄지도 몰라.
스팸 어때, 스팸? 김치 부침개 스팸 어때?
스팸을 그냥 넣지 않았어.
잘게 으깼대.
으깼어. 음.
어, 맛있겠는데?
김치는 나 탄산수도 넣었어.
응.
바삭바삭하라고.
어, 진짜?
아, 진짜?
장난 아니지?
야, 그냥 튀김가루 넣으면 안 되냐?
아.
나, 나 혹시 몰라. 조심해.
야, 저, 네가 일로 가서 해. 어.
오, 얘
응, 됐어, 됐어.
이게 이런다니까.
조심해.
무서워.
됐어, 됐어.
네가 진짜 불을 무서워하네.
나 진짜 무서워해, 불.
무섭지, 불. 뭐를?
김치 부침개.
너가 해. 너가 해.
<laughs> 미미야, 너 빨리 빨리, 나 좀 찍게.
너가 만들어 온 거잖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만들었으니까 붙여. 이거는 내 기름 뿌릴까?
저거 줘봐봐. 자기야, 저거 줘봐봐.
너가 해야지.
지금 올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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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어, 얘들아.
기름을 왜 바닥에 부어?
야! 아니야, 이건 물이야, 물, 물.
지류 수영한다.
미아가 만든 거 처음
괜찮지?
응, 그니까.
먹어보는데?
다 그리들에 다 해. 너무 크게 하지 마봐.
그럼 작게? 작게 여러 장 붙일까?
어.
어.
오는 거 좀 쉬었다 이따 먹어.
이리 와.
놀러와.
골라주세요.
여기 더 그러니까 윤이 왔어도 됐을 것 같아. 이 정도로 난 따뜻한 줄 몰랐어.
어.
아, 봐.
장난 아니죠.
먹어봐, 얘들아.
아니, 사진 한번 찍어.
아, 한번 가봐야지.
사진 한번 찍어.
정말 먹어봐. 아, 빨리.
오. 아, 맛있. 아.
아, 됐어.
<laughs> 진짜 맛있어.
<laughs> 아니, 진심이야. 얘 진심이었어.
아니, 진짜 맛있어, 미미야.
아니, 아니, 기다려봐.
알았어, 알았어. 그거 먹을게.
응.
기다려봐.
아, 진짜로.
웃지 마. 맛있어?
어, 맛있네.
아, 맛있어.
근데 좀 싫어. <laughs>
싫어?
아, 이거 좀 더, 더, 더 구워야겠다.
싫어?
아니, 좀 조금 싱거워. 이게 질어서 그래. 야, 분리가루 갖고 와봐.
야, 너네. <laughs>
근데 왜 나 스팸이 하나도 안 느껴지지? 아래 있는 걸 좀 퍼봐.
아니, 섞었어, 다.
뭐 없어?
어, 맵다, 근데 김치가.
야, 김치 있잖아. 김치 좀 더 넣을까?
어.
엄마. 응?
자, 누나들 찍을게요. 누나들 찍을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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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즈 취해주세요.
붙이는데.
야, 이거 너무, 너무, 너무 야하지 않아?
아, 이거 야한 거야?
<laughs> 너무 야하잖아.
아, 난 귀엽다 생각했는데 야한 거였구나.
여기 여기 카메라 카메라 봐, 카메라.
야하잖아.
너무 너무 빨라.
살면서 이런 건 처음 해본다.
그러니까.
저번에 해봤어, 우리.
<laughs> 아, 전에 했어?
어, 저번에 해봤어.
나 없는데?
어, 너 없던 날?
추억이야. 자, 이제 들어가주세요. 이제 가세요. 어.
저희 지금 이제 치즈에 와인 먹을 거예요. 이게 무슨 와인이라 그랬지? 미아야? 샤또 딸보? 저는 사실 술지?
술지. 술지. 술, 술찌질이.
술지라 잘 몰라요.
술꿀.
<laughs> 엄청 이쁘죠?
아니에요.
<laughs> 왜 그래?
당신이 더, 당신이 더 이쁘지.
<laughs> 왜 그래? 얘는 저희가 아, 구워야 돼?
어, 구워져 있는 거 안 사고 굽는 거 샀어.
아, 우리 난로에 굽자. 튀김이 안 좋네.
태인이가 할 줄 아니까. 치즈는 없어.
타기는 지금 서, 설거지하러 갔거든요.
여기 없어.
오늘 우리를 위해서 탕마카세를 준비하고 설거지까지 해주고.
팅클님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미미의 베프이자 또 태인이의 베프이기도 한 오랜 친구인데요.
어.
오늘 이렇게 티니위미 캠핑 놀러 왔어요. 그래서 너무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는데요. 우리 미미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태인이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 김우린도 사랑해 주세요.
<laughs> 뭐야 지금?
팅클님들!
<laughs> 우리 우리 너가 알려준 거. Love you. 저희 지금 치즈 먹으려고, 그죠? 이게 생일 선물로 나 친한 동생이 저, 나 치즈 좋아한다고 해서 생일 선물 받은 건데 잘 놔뒀다가 오늘 와인이랑 같이 먹으려고요.
어, 진짜? 예쁘다. 크래커도 들어있어.
어, 크래커이죠.
구성 좋다.
어, 진짜 좋지. 오늘 딱이야. 리리야, 잘 먹을게. 치즈.
아이, 지금 그럼. 아, 너도 이거 좀 해봐.
뭐
나 아까 많이
아니,
많이
했어.
아, 아까 많이 했어?
했어.
티니위미 많이 사랑해달라고. Love you라고 팅클님들.
아, 지금 뭐 술 취한 거 아니지 너네 지금?
<laughs>
우리 오늘 좀 고급스럽게 와인에 치즈 먹고 있어.
다른 공간이 된 것 같아.
누나,
아니, 근데 쟤네는 저런 걸
약간
누나, 지금 누나가
좋아하나 봐.
집안의 방 같아.
닫아놓고 지금 불쌍하다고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아 그리고 애들
진짜.
되게 좋아해, 저런 거. 어머!
나도 이건 싫어해.
<laughs> 머리.
이건 뭐야? 갈려있는 거, 여기 깔려있는 거.
이거
야
포도
무슨
원래
껍질인가?
맛이에요?
어 아니 와인은 원래 이렇게 좀 침침물 생기기도 해.
응. 아, 그래?
미미야, 어딨어, 그거?
응.
어, 짠해.
<laughs> 숟가락으로? 나도. <laughs>
뭐 안 되냐? 일단 화장실 가기 귀찮은데.
싫어.
애들 끝.
영.
아, 물 좋아해도.
내도 없어.
엄마, 언니 산 거다.
다 따.
응, 언니 산 건 아닌데?
아, 감사합니다.
향 진짜 좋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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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괜찮지? 응. 아니 향이 너무 좋아.
엄마.
어, 이거 맛있네.
괜찮지?
응.
가볍게 마시기 좋지.
아.
그냥, 그냥 세수를 하면 안 돼?
오늘 세수 중이야.
원래 세수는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촉촉해.
어, 산뜻해.
아, 촉촉해.
아, 진짜 아줌마들의 폐허다, 폐허. 아, 우리 김우린 배우는 아줌마 아니지?
침대가 누나에게 말했어요. 너처럼 볼품없는 애는 갈 수 없어. 맞아. 집에, 집에서 청소나 하는 게 딱 어울려.
이건, 이건 안 되거든.
나는 어린이집 갈 때 맘이. 뭐예요?
커피.
그냥 일반 고춧가루야, 그거?
어, 너 그 주변에 야, 야채 이런 거 먹고.
안 봐? 나, 나 절대 안 먹어. 면 먹어.
어, 좀 이따 볼게, 지연아.
야, 너랑 나랑 짬뽕 같이 먹어야겠다.
어.
난 면을 안 먹어.
놀고 있어.
그래, 그런 거 상관없어.
동글동글한 거.
나 그런 거만 막 숟가락 퍼먹고.
어, 맛있다.
음, 이 라면이 맛있어. 이거 얼큰한 거.
음.
음, 맛있어. 음. 대박.
어,
너무 맛있다.
나는 아기는 있잖아.
여섯 개 끓였어도 먹었을 것 같은데?
응.
아, 라면이다, 피.
어.
몸이 푹푹 들어가니까 너무 편해. 완전 감싸 안는 거 있지.
어, 완전 편하지. 야, 장난 아니지. 거봐.
우리 집 침대보다 편해. 진짜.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꿀잠 자잖아.
어, 어저께
너무 잘 잤어, 진짜.
어.
어저께 뭐 좋은 꿈 꾸는 거 같더니만.
막 발차기 하고, 그지?
<laughs>
뭐 했어?
끝나시만 입고 잤다고.
어.
<laughs> 더워서 깨고.
아, 진짜 더워서 얘 자다 옷 벗고 잤다니까?
어.
내가 야, 너 뭐해? 야, 너 뭐해? 이랬어. 자다 깨가지고 그랬더니 야, 나 너무 더워.
벗고 잤어.
그래서 옷을 막 벗는 거야. 깜짝 놀랐어.
공기장판도 끄고 잤다고 우리.
저기가 다 끄고 잤다고 우리.
이런 건 얼마야?
하나 지금 차에 실어.
아니, 이게
안 된대.
<laughs>
사계절인데. 어?
<laughs> 안 된대.
안 된대? 아까 얘기했어?
안 되는데.
<laughs>
아. 와 있지 않을까? 지금?
음, 나 밖에 나가고 싶어.
지금?
응.
아니야, 이제 우리 가야 돼.
우리 카페 들리자.
카페?
어.
여기 가는 길에?
마실 거 사게.
어.
소라 텐트 안에 물 고이는 거 한번 닦았어야 됐는데 안 닦았어야 됐나?
어.
괜찮아? 문다. 귀여워. 안녕. 어, 추워. 비 오니까 너무 이뻐. 가자.
가자.